<웃음> <웃음> <어떻게 살아나>? 뭐야? <laughs> 왜? 아니 이거 내 핸드폰 아닌데 이거 잠금을 잠가놓으시면 나 어떻게 찍어요? <웃음> <웃음> 아니 이거 잠금을 해놓으시면 내가 이거 카메라 어떻게 찍어? <laughs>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얘 누구야? 하영이다. 아 와, 와 정말 정말. 우와. 와 진짜 부럽다. 형나 기아해요. 와 시원해. 정 장난 아니다 정말. 어? 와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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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요어 이거 봐 이거 봐안 된다니까? 어, 이거 봐 이거 봐안 된다니까? 보자 이거. 내가 끼고 나와줘. 아 착불하겠다, 불하겠다. 저 근데 어떻게? 할수 있는 게인데 어떡해야 아, 방수야 물이라도 좀 사라. 얼음물. 야 집어. 안 나올 없어요. <laughs> 야 이거는 형을 <형으로> 찍어. <laughs> 야 재석아. <laughs> 어, 이쪽은 창문이야, 이거 뭐냐? 야 이거 어디로 가는 거냐? 와 멀리 간다. 아, 좋아요. 근데... 지우상 아니 엔진 소리가 이렇게 70이에요 우리가 어 옆에서 뭐가 지나갈 때마다 막 호랑이 지나가 마 어, 옆에서 막 차들이 지나간다 막. 래막 행복한 줄 알아 너 지금 야 얼마나 더운 줄 아냐 지금? 아다 아, 여기 우리 그때 성공할때그 아, 맞다 야나 그게 같아 <laughs> 같은 갯벌 아니야 거기아이 갯벌 아이여 위는 작은 작자 아유 못을 가렸습니까 와 덥다 씨예수야어분명열얇좀시원해요이차 예. 아, 네. 이제 와줘서 고맙다 네. 와 이거. 미션은 서열 경기 레이스 두 번째 서열의 선입니다 뭡니까? 동안의푸 d 가 공을 찰 거예요 예. 저 멀리서 공을 가지고 공을 가지고 와서 이쪽에 피니시 깃발을 꼽아 놓을 거예요 피니시 깃발을 뽑으셔야 통과합니다 한 명씩 선착순으로 통과합니다 야아 이거 미치 아 먼저 통과하시는 사람이 1위 예. 서열 1위에서 저쪽에 저 파라솔 있죠 예, 어, 여기 쉬면 됩니까? 예, 저기서 아? 쉬시면 돼요 끝날 때까 우리 우리 차 차, 타보, 와. 자 이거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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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이때할때편하 편하게 거이 안에 들어요 이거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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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겠다 이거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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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타보지 이거+ 이 너무 거저 차를 타 이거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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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거 이거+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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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시작 시작 여기야 어 있어? 안 돼. 안돼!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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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나, 나 좀 웃음> <laughs> 다시! 입다가 내버려 두세요! 아자! 이다입가 내버려 두가 내버려 어 물좀 주세요. 물좀 <목소리> 주세요. <야>, <목소리> <목소리> <역시, 목소리> <목소리> 네, 형! 물좀부드릴게요이수하세요 역시 역시 정국이 형이야. 아 김정국 역시 정국이 형이야. 야 정국이 형했다고들이 고생 많으셨습니다. 아주 잘쓰었어요아예다첫 번째 라운드는 1위 김정국 씨로통과을 했고요. 살려야 된다. 아아 그다음에 이제 2위를 정하겠습니다 저차 못 타. 한가래. 김종국 아 씨는 이제 편하게 거기 누워 가지고 쉬시면